네, 바이넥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참 잘 알고 있는 주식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역시나 이 매물대에 부딪혀서 꾸준히 하락, 상승, 하락. 제가 판단했을 때 14,000원대 들어가셨으면 수익권이면 한번 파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3, 4일 정도 있어야지 이 구름대로 대기권 밖으로 나가서 이제 험한 협곡으로 들어가는데요. 이 협곡을 뚫기는 조금은 수급이 많이 들어와줘야만 합니다. 네. 이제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런 모습이죠. 네. 들어와줘서 한번 시세를 줄 때 그때 한번 매도를 친다는 생각을 갖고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시간이. 여기까지 들어와도 조정이 계속 전에 샀던 사람들이 팔겠죠. 네. 뚫고 뚫고 힘겹게 뚫었는데, 네. 그러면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네. 시간이 거의 한 달 정도 걸렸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뚫고 뚫고 뚫어 가지고 올라가는데 거의 한 적어도 15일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입을 하면, 구름대로 진입을 하면 이렇게 좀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을 때 한번 매도를 하고 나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름 위로 올라가면 어차피, 그러니까 구름 사이에 들어가면 당연히 힘겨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냐면 안개 같은 그런 게 있으니까요. 안개 뭐 보시면 저항을 받아버리면 꼬꾸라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저항을 받으면서 힘겹게 올라갔지만 다시 훅 꺾였죠. 이런 이유가 장기 이평 같은, 자, 이제 보시면 이제 300일 이평이 보라색이고 120일 이평이 푸른색입니다. 네.
캔들이 이제 상승과 관계없이 301이평 같은 경우에는 상승과 관계없이 캔들이 301이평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얘는 마탱이가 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마탱이가. 네. 그리고 121이평이 계속 꺾이는 가운데 주가는 쉽게 갈 수는 없는 거고요. 네. 여기까지가 피크였죠, 사실은. 네. 여기까지가 121이평의 피크였다. 그래서 301이평이 계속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입을 해도 이 구름대를 뚫기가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여기 같은 모습이겠죠. 구름대를 뚫는 과정이 어떻습니까? 거의 한 10일 이상 계속 수급이 들어와줘서 한번 이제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 당시에 아쉬운 것들이 뭐냐면 이때 팔지 못한 것들이 아쉬웠죠. 그 당시에는. 네. 구름 위에 캔들이 올라가 주면 계속 하락해도 버틸만 한 것이고요. 그래도 계속 우상향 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구름 아래 캔들이 있으면 지금 우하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국이다. 그런데 이제 저점이 생겼기 때문에 구름을 진입하면서 뚫어주려고 하는 시도는 분명히 할 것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힘겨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한번 만들었을 때 한번 매도치고 기다렸다가 사시는 것도 괜찮다. 아니면 다른 주식으로 잠깐 전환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생물보안법이 통과됐나요? 저는 이제 구름대를 벗어나서 한 2만원, 19,000원 정도에 한번 또 저항을 받을 것 같으니, 일단 1차 매도는 구름으로 들어갔을 때, 1차 매도는 지금, 네, 할 수 있으면, 네. 그리고 상승한다고 해서 버티다가 2차 매도 하시려면 구름 안에서 한번 파시고, 그리고 세 번째, 더 버티실 수 있다. 그러면 구름 밖으로 넘어갔을 때, 그때 한번 고점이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한번 파시고요. 그러니까 1차는 수익권이시면 지금 매도 쳤다가 구름으로 들어갈 때까지 기다려봤다가, 네, 구름의 어떤 선행스팬 1, 까지 기다렸다가 구름으로 진입하면 한 번 더 사신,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여기서 한번 수익 내시고 그래봤자 단기 수익인데 수익을 좀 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301평의 저항을 계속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301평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낙상사 죽지는 않았지만, 네, 크게 지금 닫혀있는 상황이죠. 네. 간신히 걸음걸이 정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평의 모양들이 최근에 좋지 않습니다. 61평이 계속 꺾이고 있고 5일 10일이 60일 아래에 있으면서, 네, 5일 꺾이고 20일도 20일 상승하고 있지만 20일은 어찌 보면은 네, 10일도 꺾여 있네요. 네, 그러면은 스토캐스틱이 아마 침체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스토캐스틱이 침체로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네, 곧 들어갈 가능성이 있으네요. 하락하면 침체로 들어가면서 벗어날 때 다시 매수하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 수익권일 때 매도하고 기다려봤다가 다른 주식을 사시든지 기다렸다가 사시든지. 61평이 계속 꺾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61평 아래 단기 평들이 지금 대리가 났죠. 네. 좀 불안해 보입니다. 자, 일단 바이넥스 여기까지 확인. 네. 동신건설은 좀 가지고 계십시오. 제가 동신건설은 그나마 조금 희망이 보입니다. 네. 네, 동신건설은 지금 이평선들이 좀 약간은 상승하고 있는, 5일 이평 상승하고 있고, 스토캐스틱도 지금 침체에서 좀 벗어나려고 하고, 그리고 구름대도 그렇게 두껍지가 않고, 네. 지금 시도하고 있죠. 네, 저점 만들고 다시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신건설은 조금 더 보유를 하셔도 한 3, 4일 정도 올라가면, 여기까지는 뭐 어렵겠지만, 여기 비슷한 언저리에서 한번 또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제주반도체는 좀 희망이 좀 안 보입니다. 네. 지금 301이평 아래로 계속 121이평 아래에서 하회하고 있고, 이미 301이평 아래로 캔들이 내려오면서 거의 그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지금 여기들 매물 때문에 좀 계속 저항이 생길 수밖에 없다. 제주반도체는 굉장히 큰 낙상을 했기 때문에 좀 많이 닫혀 있습니다. 네. 조금만 건드리면 다시 또 병원에 입원해야 되고 뭐 이런 형국입니다. 네, 그래서 안 올라가고 뭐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지금의 모습이 좀 힘들어 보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수익권이면 파시고, 제주반도체는 다른 좋은 단기적인 주식 많기 때문에 제주반도체는 조금 정리를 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70% 이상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나머지 20, 30%는 역시나 어떤 반도체 관련 주가 뭐 상승하고 막 그 난리가 나면, 네, 그러면 같이 동반 상승하는 건 있겠지만 저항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일반적인 대장주격인 뭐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뭐 한미반도체, 리노공업 이런 주식들보다 더딜 것입니다. 네, 그래서 차라리 반도체주를 사시려면 뭐 한미반도체 많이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뭐 삼성전자 마찬가지고 그런 주식으로 대장주격으로 갈아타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시총이 적고 가격이 싸다고 해서 무조건 빨리 올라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과거에 그런 아픈 흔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회복이 쉽지가 않다는 거죠. 저기까지 세 종목 확인했습니다.